역대하 2장 1절에서 우리 10절까지 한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27일자 말씀, 역대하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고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건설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제물을 사르며 항상 번제를 올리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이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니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라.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루와 보리 2만 고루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 궁궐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솔로몬이 2절에 보면 짐꾼 7만 명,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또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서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처럼 자신에게도 그렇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요청을 하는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한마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포인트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수많은 사람들, 다양한 재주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원근 각처에서, 레바논에서, 그렇죠? 좀 재주 있는 그 수많은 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또 재주를 모아서 또 재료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은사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그 모습이 오늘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이 성전은 이처럼 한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 다양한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도우며 세워가는 것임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특별히 7절을 보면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아로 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이게 중요한 얘기죠. 함께 일하게 하고, 우리 안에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에게 재주 있는 사람들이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서로가 서로를 도우며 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 7절에 금과 은과 동과 철, 그냥 금으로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은으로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동으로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금, 은, 동, 철로 제조가 되고, 또 자색 실로 직조되는 것도 아니고 홍색 실로만 직조되는 것도 아니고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면서 아로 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성전이 지어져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처럼 이 솔로몬을 통해서 세워지는 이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의 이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이 귀한 몸된 성전, 이 솔로몬의 성전이 이처럼 원근 각처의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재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세워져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이 크신 하나님, 이 크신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이 하나님의 몸된 성전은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은사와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성품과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한데 어우러져서 세워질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세워지는 것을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도 이와 같이 다양한 은사들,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한 몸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와 같은 교회 가운데 크신 하나님이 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참, 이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를 보면 참 다양함을 볼 수가 있죠. 똑같은 물고기여도 참 모든 게 얼마나 다양한지 모릅니다. 눈도 다르고 지느러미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다양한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 이 피조 세계의 다양한 모습으로 어떻게 보면 반영이 되고 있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 이와 같은 다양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세워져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이제 내일 이제 임직 투표를 하게 되고요. 이제 장로님을 세우게 되고 안수집사 또 권사님께 세우게 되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양한 은사를 가진 그런 다양한 귀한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함께 서로를 도우며 일하며 그리스도의 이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그안에진리교회 계속해서 귀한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마치 지금 오늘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여러 가지 재료와 일꾼들을 요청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이 그안에진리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그 위대하고 크신 그 하나님의 이름과 임재가 거하시는 그와 같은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귀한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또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준비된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서로를 도우며 함께 동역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또 우리 아침에 특별히 내일 있을 우리 임직 투표를 위해서, 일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안에진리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이 시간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 이 솔로몬의 성전처럼 다양한 재료들 그리고 다양한 일꾼들이 원근 각처에 함께 모여 서로를 도우며 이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도 하나님 이와 같은 귀한 일꾼들을 원근 각처에서 계속해서 불러 모아 주셔서 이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세워가기 위하여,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져 가기 위해서 함께 일하며 서로를 도우며 동역하는 그런 귀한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우리 귀한 일꾼들을 뽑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초대 장로, 초대 권사, 또 초대 안수집사 우리가 함께 세워나갈 때 우리가 함께 동역하게 도와주시고 앞으로 계속해서 그와 같은 귀한 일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훈련되어지고 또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